항상 어른들이 지겹도록 하는 말이 있죠. 책을 많이 읽어라. 아니 그러면 본인은 얼마나 많이 읽지? 하고 조용히 살펴보면 1년에 몇 권 읽는 것 같지도 않아요. 뭐 책을 읽으면 사람의 교양이 생기네, 인생의 지침이 되네 하는데 어쨌든 삶에 도움이 된다는 뜻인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사실 아무리 이런 말을 들어도 납득이 안 되는 게 현실이죠. 삶의 지혜를 쌓기 위하고 자시고 이런 애매한 말들이 와닿지 않는 이유가 어쩌면 어른들 자신들도 책이 왜 좋은 건지 잘 모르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까지 들게 하는데요. 재밌는 게 넘쳐나는 요즘 세상에 우리 귀한 시간을 쓰게 하려면 그만큼의 가치를 증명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뭔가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사실 동기잖아요. 그런데 이런 말들은 왜 책을 읽어야 하는지를 설득력 있게 설명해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맞아, 쉬기에도 바쁜데 뭔 독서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잠깐 지금부터 딱 7분만 날려버린다 생각하고 가볍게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그 어떤 말보다 설득력 있게 책이 땡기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잠깐 동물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새는 새끼를 낳기 전 본능적으로 완벽한 형태의 둥지를 만듭니다. 그리고 연어도 산란기가 되면 수천 킬로미터를 거슬러 자신이 태어난 강으로 돌아오는 회귀 본능을 가지고 있죠. 어떻게 한 마리도 예외 없이 이런 친구들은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자기 역할과 일을 알아서 잘 해낼까요? 때가 되면 자동으로 자기가 무슨 일을 해야 할지 마치 DNA에 새겨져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는 우리 인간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예전부터 그랬듯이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밥을 지어 먹고 친구를 사귀고 사랑도 나눴죠. 그러다가 먹이사슬 중간에 있던 우리 나약한 인간이 최상위 포식자로 등극하게 됩니다. 책 사피엔스에서는 인간이 대규모로 협동할 수 있었기 때문에 먹이사슬의 최상단에 위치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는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허구를 믿는 능력 덕분인데요. 허구란 무엇일까요? 종교, 국가, 법 등의 실체가 없는 어떤 이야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의 조상인 수많은 호모사피엔스들은 이 허구를 집단적으로 믿고 따르면서 함께 대규모로 협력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왜 먼 나라에 있는 낯선 사람과도 같은 스포츠팀을 응원하면 한순간에 동지가 되잖아요. 덕분에 이렇게 인류는 먹이사슬에서 폭발적인 상승을 한 반면 우리 사회는 거대하게 확장되고 복잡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전에는 보지 못한 새로운 직업이 생겨났고 인간관계도 훨씬 더 복잡해졌죠. 이제 인간은 더 이상 DNA 속에 새겨진 지식만으로는 잘 살 수가 없게 됐습니다. 많아야 150명 정도의 부족 생활만 해왔던 인류는 점점 더 복잡해지고 빠르게 변하는 세상 속에서 잘 살아가기 위해 누군가 만들어낸 새로운 정보들로 무장할 필요가 생겼습니다. 불은 뜨겁다 라는 정보를 배우면 굳이 불에 손을 대보지 않아도 조심할 수 있게 되는 것처럼 정보라는 것은 우리가 시행착오를 겪지 않도록 해주고 훨씬 더 나은 선택을 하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죽는다는 겁니다.
인간의 수명은 한정되어 있고 아무리 열심히 온갖 지식과 정보를 머릿속에 쑤셔 넣어봤자 그 사람이 죽으면 그 사람의 지식도 같이 죽게 되죠. 그러면 그 안에 들어있던 정보도 역시 아무리 길어야 100년이 채 유지되지 못하고 사라지게 됩니다. 가령 사냥에 필요한 독화살을 만드는 사람이 갑자기 사고로 사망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그 독을 다시 제조하기 위해 일일이 테스트하면서 얼마나 많은 생명이 희생되어야 할까요? 그래서 옛날 세상은 그야말로 저장 기능은 없는, 캐릭터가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는 노답 난이도의 게임 같았죠. 그러다가 약 5000년 전에 현재 이라크 부근 비옥한 지대에서 인류사의 한 획을 그은 사건이 발생합니다. 수메르인 몇 명이 뇌 바깥에다가 정보를 저장하는 획기적인 수단을 개발하게 된 것이죠. 이때부터 인류의 미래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 획기적인 수단이 뭐냐고요? 여러분도 다 아시는 문자입니다. 이 문자라는 것은 말로는 다 전하지 못할 수많은 고급 정보들을 우리 뇌의 바깥에 놓을 수 있게 만들어줬습니다. 독화살 제조법은 물론이고 사냥법, 요리법, 종교의 교리, 심지어 전쟁하는 기술까지 말이죠. 아무리 어렵고 복잡한 전문 지식일지라도 이제는 그 많은 정보를 하나하나 계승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동안은 한 세대가 끝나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했던, 즉 문명의 발전은 도무지 불가능했던 세상이었죠. 그런데 혜성같이 등장한 문자라는 이름의 도구는 사람이 죽더라도 처음부터 새로 시작할 필요 없이 그 사람의 능력치를 불러오기가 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글에 담긴 수백, 수천 년짜리 정보는 업계 최고의 전문가들이 밤낮 없이 몸으로 부딪히며 고생했던 긴 시간을 100배, 1000배, 10,000배 이상 절약할 수 있게 만들어줬으니까요. 덕분에 인류는 과거에 수렵 채집을 하던 시대에서는 상상도 하지 못하던 일들까지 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과 대화를 하거나 이제는 맹수가 아닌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고 지구를 넘어 화성에 탐사를 하러 가기도 하죠. 험난한 세상을 우리보다 먼저 살았던 선조들이 힘겹게 얻은 정보를 글로 남겨준 덕분에 그 현자들의 저장 기록을 전세계 인류에게 한 방에 복사 붙여넣기 하는 것이 이제는 가능해졌습니다. 덕분에 우리는 수백, 수천 년의 시간을 초월하여 개인이 평생을 바쳐도 얻을 수 없는 수천 년이 응축된 막말로 기가 막히는 지식과 경험을 단숨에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제가 어떤 결론을 내릴지 다들 짐작가시죠? 일반적으로 좋은 책이라 하면 수없이 많은 글을 읽고 연구도 엄청나게 많이 한 그 분야의 내로라 하는 전문가가 인생을 살면서 얻은 최고의 지식과 통찰들을 알짜배기만 압축하고 또 압축한 정수입니다. 그 전문가들은 또 다른 위대한 전문가들의 지식을 전승받고 배우면서 자기 나름의 생각을 갖고 닦으며 썼을 거고, 이 과정은 수없이 반복되어져 왔습니다. 자, 이렇게 본다면 단순 계산만 해도 책 한 권이 수천 년의 시간을 압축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좋은 책을 읽으면 마치 태초 인류의 역사를 쭉 함께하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것처럼요. 글이 생긴 이래 그 수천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수많은 인류사에 남을 천재들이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고민하면서 겨우겨우 내놓은 아이디어와 통찰들을 단돈 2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압축해서 얻을 수 있다?
날로 먹는 거라고 볼 수 있죠. 오히려 책이 너무 저렴하기 때문에 그 가치가 저평가당하고 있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까지 들기도 합니다. 어디 이뿐만인가요? 독서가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이점들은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카네기 멜론 대학 연구팀은 창의력과 사고력을 키워준다고 했고, 보스턴 대학 연구팀은 독서가 인지 능력과 공감 능력을 발달시킨다고 말했죠. 여기에 어휘력도 키워주고 집중력도 증가시키고 또 다른 매체는 따라올 수 없는 정보의 신뢰성과 그 방대한 양까지, 이런 수많은 이점들을 모두 고려해 봤을 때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결론은 딱 한 가지입니다. 책을 읽지 않는 것은 그야말로 개손해라는 결론이죠. 아, 그래도 귀찮고 요즘엔 핸드폰으로 쇼츠 보는 게 훨씬 재밌죠? 맞습니다. 책이 좋다는 사실을 알았다고 할지언정 독서가 안 귀찮아지고 안 힘들어지는 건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 여러 좋은 책들을 인사이트만 재미있게 잘 뽑아낸 콘텐츠도 제작하고 있으니까요. 시간이 없거나 귀찮으신 분들 이 다독독 채널에서 책 관련된 더 좋은 영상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직 모자란 부분도 많고 좀 미숙하지만요. 독서 문화를 만들고 책을 재미있게 전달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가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